안녕하세요, 가온입니다. 이번 영상은 TSLY, 테슬라, TQQQ 중 어디에 투자를 하는 것이 수익률과 분배금 측면에서 유리한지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이번 백테스트는 총 5가지 경우로 나눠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TSLY에 투자 후 분배금으로 테슬라를 매수하는 경우, 두 번째는 TSLY에 투자 후 분배금으로 TQQQ를 매수하는 경우, 세 번째는 TSLY 단독 투자, 네 번째는 테슬라 단독 투자, 다섯 번째는 TQQQ 단독 투자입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거치식과 적립식으로 나눴습니다. 거치식의 경우 환율 1,300원 기준으로 1억 원을 투자, 적립식의 경우 매월 500달러 투자를 했다는 가정입니다. 또한 분배금 재투자 시 세후 분배금을 재투자하는 것으로 가정하였고, 매도 시 매매 수수료와 SECP를 포함하여 세금을 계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 또는 TQQQ를 매도 후 테슬리를 매수할 시 테슬리의 주가는 12달러로 가정하였습니다. 투자 종료 날의 TSLY 종가는 11.31달러, 다음 날의 TSLY 종가는 11.43달러로 일부러 조금 높은 가격에 매수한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백테스트에 사용한 종가는 야후파이낸스에서, 배당금 자료는 시킹알파에서 다운로드하였습니다. 투자 기간은 테슬리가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2022년 12월 8일부터 2023년 12월 7일까지 1년을 투자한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Backtest 결과입니다. 먼저 거치식 투자의 결과입니다. 테슬리의 투자 후 분배금으로 테슬라를 매수하는 경우 테슬리와 테슬라의 총 수익률은 마이너스 26.57%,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3,870주입니다. 만약 투자 마지막 날에 테슬라를 매도 후 그 다음 날에 테슬리를 매수한다면 32,483.66달러로 테슬리를 2,706주 매수할 수 있고, 이때 총합 TSLY 개수는 6,576주가 됩니다. 다음은 테슬리의 투자 후 분배금으로 TQQQ를 매수하는 경우입니다. 테슬리와 TQQQ의 총 수익률은 마이너스 19.91%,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3,870주입니다. 만약 투자 마지막 날에 TQQQ를 매도 후 그 다음 날에 테슬리를 매수한다면 37,899.10달러로 테슬리를 3,158주 매수할 수 있고, 이때 총합 TSLY 개수는 7,028주가 됩니다. 이번엔 TSLY 단독 투자의 경우입니다. 수익률은 마이너스 37.15%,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6,208주입니다. 다음은 테슬라 단독 투자의 경우입니다. 수익률은 39.90%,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0주입니다. 만약 투자 마지막 날에 테슬라를 매도 후 그 다음 날에 테슬리를 매수한다면 10만 987.86달러로 테슬리를 8,415주 매수할 수 있고, 이때 총합 TSLY 개수는 8,415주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TQQQ 단독 투자의 경우입니다. 수익률은 107.98%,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0주입니다. 만약 투자 마지막 날에 TQQQ를 매도 후 그 다음 날에 테슬리를 매수한다면 14만 1726.22달러로 테슬리를 1만 1810주 매수할 수 있고 이때 총합 테슬리 개수는 1만 1810주가 됩니다. 거치식 투자의 결과를 정리해보면 수익률과 매도 후 테슬리 구매 시 총 주식수 모두 TQQQ 단독 투자, 테슬라 단독 투자, 테슬리 분배금으로 TQQQ를 매수하는 경우, 테슬리 분배금으로 테슬라를 매수하는 경우, 테슬리 단독 투자 순으로 성적이 좋았습니다. 이번엔 적립식 투자의 결과입니다. 테슬리의 투자 후 분배금으로 테슬라를 매수하는 경우 테슬리와 테슬라의 총 수익률은 마이너스 18.81%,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435주입니다. 만약 투자 마지막 날에 테슬라를 매도 후 그 다음 날에 테슬리를 매수한다면 1562.14달러로 테슬리를 130주 매수할 수 있고 이때 총합 테슬리 개수는 565주가 됩니다. 다음은 테슬리의 투자 후 분배금으로 TQQQ를 매수하는 경우입니다. 테슬리와 TQQQ의 총 수익률은 마이너스 15.16%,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435주입니다. 만약 투자 마지막 날에 TQQQ를 매도 후 그 다음 날에 테슬리를 매수한다면 1834.72달러로 테슬리를 152주 매수할 수 있고 이때 총합 테슬리 개수는 587주가 됩니다. 이번엔 테슬리 단독 투자의 경우입니다. 수익률은 마이너스 23.86%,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552주입니다. 다음은 테슬라 단독 투자의 경우입니다. 수익률은 21.73%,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0주입니다. 만약 투자 마지막 날에 테슬라를 매도 후 그 다음 날에 테슬리를 매수한다면 7866.49달러로 테슬리를 655주 매수할 수 있고 이때 총합 테슬리 개수는 655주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TQQQ 단독 투자의 경우입니다. 수익률은 51.58%, 테슬리의 보유 수량은 0주입니다. 만약 투자 마지막 날에 TQQQ를 매도 후 그 다음 날에 테슬리를 매수한다면 9497.09달러로 테슬리를 791주 매수할 수 있고 이때 총합 테슬리 개수는 791주가 됩니다. 적립식 투자의 결과도 거치식 투자와 마찬가지로 수익률과 매도 후 테슬리 구매 시 총 주식수 모두 TQQQ 단독 투자, 테슬라 단독 투자, 테슬리 분배금으로 TQQQ를 매수하는 경우, 테슬리 분배금으로 테슬라를 매수하는 경우, 테슬리 단독 투자 순으로 성적이 좋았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현금 흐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TQQQ나 테슬라의 투자 후 현금 흐름이 필요한 시점에 매도하여 테슬리를 사는 것이 수익률 측면에서나 분배금 측면에서 모두 유리합니다. 물론 테슬리가 상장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추후에 다시 한번 backtest를 진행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